안녕하세요. 두송생활문화센터에서 명화속의 두송 미녀와 야수 장미 강사를 맡게 되었습니다. 미녀와 야수는 모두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미녀와 야수에서 야수는 부유한 왕국의 왕자였습니다. 이 왕자는 마음씨가 곱지 못했어요. 그래서 주변의 마녀가 이 왕자에게 주문을 겁니다. 장미와 함께 주문을 거는데, 너의 마음씨가 너무 못됐으니까 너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고 그 다음에 사랑받는 사람이 생기면 이 마법이 풀릴 것이야. 근데 그게 기간이 있어. 이 장미가 시들기 전이어야 해 라는 기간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야기는 흘러가게 되고 베리라는 미녀를 만나게 되면서 마음씨를 따뜻하게 찾아올 수 있게 된다는 내용인데요. 요즘 같이 차가운 마음씨들을 가지고 있는 야수와 같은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우리 시들지 않는 장미로 인하여 소중한 사람들의 마음을 지키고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전달하고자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비누꽃을 한번 만들면서 더 이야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재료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재료인데 비누 베이스예요. 독특하게 생겼죠? 비누 베이스가 5가지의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 방송에서는 간단하게 사용할 거지만 남은 여분은 우리 선생님들이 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비누 베이스가 조금 거칠거든요. 그래서 부드럽게 유화를 시켜줄 수 있는 아몬드 오일과 장미향료가 있고요. 나중에 꾸며줄 리본과 유리돔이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나뭇잎을 표현하거나 장미잎을 예쁘게 표현하고 싶을 때 필요한 도구예요. 이것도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우선 비누 베이스를 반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노란 장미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노란 장미를 선택할 때 한 번에 비누 베이스를 모두 사용하시면 안 돼요. 양이 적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 덩어리씩 천천히 사용할 건데 말랑말랑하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말랑말랑하지가 않아요. 처음부터 말랑말랑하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납작하게 만들어 주신 후에 아몬드 오일을 두 방울 떨어뜨릴 겁니다. 이렇게 똑똑 두 방울을 떨어뜨린 후에 우리 송편 만들듯이 아몬드 오일을 이 안에 넣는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조금 조물조물조물 안에 넣는다 생각하시고 조금 조물조물 이렇게 고물 넣듯이 해주신 후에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꾹꾹 손으로 눌러주세요. 손의 열로 훨씬 더 부드러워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하나의 덩어리는 앞에 보시는 장미 하나의 한 송이의 장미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커다란 장미 하나를 만들어 보고 나머지는 또 응용해 보실 수 있도록 해볼게요. 저는 이렇게 다른 인터넷에 보면 장미를 클레이로 만드는 방법이 여러 방법으로 나와 있기도 하고요. 나만의 장미를 만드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장미를 만드는 방법이 꼭 정석이 있는 건 아니고 저도 꼭 이렇게 해요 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나만의 장미는 이런 방법이에요 라고 하면 그 방법이 맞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덩어리를 큰 덩어리, 작은 덩어리 이런 식으로 몇 가지를 만들어 놓을게요. 작은 덩어리 점점 점점 커지죠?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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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덩어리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먼저 작은 덩어리를 납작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한 바퀴를 돌려줄 거예요. 땡글땡글땡글. 잘 안 되면 한 번 더 반죽을 할게요. 해서 손이 따뜻하신 분들은 조금 더 잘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나는 반죽이 잘 안 되네 하면 다시 뭉쳐서 오일을 한 방울 다시 떨어뜨린 후에 조물조물조물 뱅글뱅글뱅글 마사지 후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또 다시 잘 될 거예요.
저는 이렇게 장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의 장미는 조금 거칠게 나왔어요. 이렇게 거칠게 나왔는데도 예쁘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 큰 장미 하나, 이렇게 덩어리 하나가 이 정도의 크기가 나오고요. 얘를 이거를 이렇게 두 덩어리 하면은 중간 정도 되는 장미 하나가 나와요. 그렇게 해서 중간 장미, 작은 장미를 만들어서 꾸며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이파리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파리는 아무리 그래도 녹색이 좋겠죠? 말랑말랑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몬드 오일 두 방울을 떨어뜨려서 송편에 속을 넣듯이 이렇게 조물조물 해볼게요. 어느 정도 반죽이 됐다, 안에 아몬드 오일이 들어갔다 싶으면은 손에 놓고, 손바닥에 놓고 또 이렇게 손으로 녹여가면서 뱅글뱅글 돌려주세요. 그러면 클레이처럼 말랑말랑해져요. 시간이 지나면 또 딱딱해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오래 두지 마시고 한 덩어리를 다 만들고 나서 또 다음 덩어리를 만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만들다가 딱딱해지면 다시 따뜻한 손으로 이렇게 주물주물 해주시고, 그래도 딱딱하다 그러면은 오일을 한 방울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클레이가 됐죠? 만약에 나는 이 색깔에다가 이 색깔을 섞고 싶어요. 근데 제가 섞어보니까 안 예뻐요. 생각보다 예쁜 색깔이 안 나와요. 그렇게 로맨틱하지가 않기 때문에 섞는 것을 추천하지 않아요. 만약에 궁금하시면 섞어보셔도 괜찮은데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자, 요만큼을 떼어서 동글동글동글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동글동글 해주시면 잘 뭉쳐져요. 그리고 말랑말랑 말랑말랑 해져요. 한 세 덩이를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이렇게 만들어 본 지가 언젠지 모르겠어요. 말랑말랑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저의 이파리는 끝이 뾰족하지 않고 둥근 이파리를 만들래요. 그리고 이파리에 줄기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 어떻게 만들까요? 잘 만들 수 있을까요? 잘 못 만들어도, 그쵸? 이파리 내 거니까 나만 알면 돼요. 저는 점점점 이파리를 만들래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표현해도 상관없어요. 포크로 찍어도 될 것 같아요.
보이나요? 이렇게 나중에 담으실 때는 이파리를 먼저 두시고요. 꽃을 붙여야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붙이냐면, 자, 접착할 때는 향료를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붙이실 때도 얘는 접착제 역할을 해줘요. 장미를 이렇게 얹어줍니다. 그리고 가만히 두면 붙어요. 그리고 이제 돔을 올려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꽃을 장식하고 이파리를 올려두고 어느 정도 내가 장식이 끝났다 했을 때 돔을 올려놨다가 굳었구나, 이제 사용해볼까 해서 뚜껑을 열 때 장미향이 팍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드실 때 자, 주의할 점이 있어요. 비누 베이스 한 덩어리에 아몬드 오일 2방울 또는 향료 1방울, 아몬드 오일 1방울만 넣어주셔야 돼요. 그 이상을 넣으면 뭉쳐지지 않거나 비누의 역할을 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접착할 때도 향료 1방울 또는 아몬드 오일 1방울만 넣어주셔야지 그 이상을 넣게 되면 그 이상의 역할을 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저는 아까 전에 만들 때 비누 베이스에 아몬드 오일 2방울을 넣었는데 저의 나름은 보습 역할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아몬드 오일 2방울을 넣게 되었거든요. 혹시 나는 향기도 더 났으면 좋겠어 하면은 아몬드 오일 1방울, 장미향 1방울 이렇게 넣어서 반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풍성하게 해가지고 돔을 닫은 후에 자, 바꿔볼게요. 짜잔! 리본을 매어주시면 예쁜 장미 비누 돔이 될 거예요. 미녀와 야수에서는 야수는 이 꽃이 시들기 전에 사랑을 받거나 사랑을 하거나 그렇게 해야 저주가 풀리는 거였거든요. 근데 우리 선생님들은 이 꽃으로 인하여 사랑을 주는 사람이 되거나 아니면은 사랑으로 사랑하게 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코로나로 많이 지치셨을 텐데 이 비누가 다 닳았을 때는 코로나가 모두 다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명화의 한 장면처럼 여러분들에게는 저주가 아니라 사랑의 마법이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